안녕하세요. 마트노조 강원본부장 김병현입니다. 2019년도 어느덧 절반은 훌쩍 지나 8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에도 우리 간부님들이 상반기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8월에는 500간부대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트노조의 중심인 간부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단결과 결의를 높이는 아주 뜻깊은 자리가 될 것입니다. 재미와 감동이 넘치는 500간부대회 여러분들과 꼭 함께하고 싶습니다. 문경에서 만나요.
반갑습니다. 세종충청본부장 김일주입니다. 덥지만 다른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500간부 대회를 즐겨봐요. 내년 이맘때는 간부 참여에 함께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봅시다. 간부 여러분 할 수 있으시죠? 여기 계신 분들을 믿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투쟁!
안녕하세요. 경남본부 박지미입니다. 8월 하면 떠오르는 7글자. 예, 맞습니다. 500 간부대회입니다. 8월 25일, 26일 기다리고 기다리던 500 간부대회가 돌아왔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즐기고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혼자가 아닌 둘, 둘이 아닌 셋, 모아 모아서 500 간부대회 꼭 함께 해요.
안녕하세요. 대전본부장 손경아입니다. 1년 동안 간부님들 많이 기다리셨죠? 예, 드디어 8월 25일부터 26일 1박 2일 STX 리조트에서 500인 간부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많은 간부님들 그곳에서 만나고 싶습니다. 간부님들의 참여 많이 부탁드립니다. 투쟁!
반갑습니다. 울산본부장 손상희입니다. 1년을 준비한 우리가 기다리는 마트노조 500간부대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현장에서 활동하면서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필요한 답을 찾을 수 있는 대회, 우리의 힘을 느끼고 볼 수 있는 대회, 일본의 아베도 무서워하는 마트노조 500간부대회에 우리 간부님들의 힘을 보여줍시다. 기다릴게요. 마구마구 와주세요.
상반기 열심히 달려오신 마트노조 간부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500간부대에 다 같이 참가해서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도 풀며 즐거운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간부님들 문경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마트산업 경기본부장 이순분입니다. 8월 25일, 26일 간부대 동료들 손에 손잡고 문경으로 오세요. 작년에 오셨던 간부님들 너무 좋아하셨고요. 올해는 500 플러스 500 간부님들 더욱 멋지고 알찬 추억의 날 함께 만들어 보아요. 설레는 마음으로 8월 25일 문경에서 만나요.
안녕하십니까. 마트노조 광주전라 수석 부본부장 임미영입니다. 지금까지 모두 함께 해주신 여러 동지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500간부 대회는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열리게 되는데요. 안 오시면 후회가 남고 오시면 가슴 벅찬 감동이 남을 것입니다. 우리 간부님들 모두 함께 참여해서 가슴 벅찬 감동의 시간을 함께 나눠갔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네, 마트노조 출범 이후 처음으로 가졌던 마트노조 500간부대 아주 많은 감동을 느끼고 또 다시 다음에 500간부대에 올 것을 약속하고 돌아왔습니다. 더 새롭게 준비된 500간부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우리 다 함께 모여서 마트노조의 위상을 드높일 간부의 역량을 쌓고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추억을 쌓고 다 같이 함께 즐거운 1박 2일을 보내봅시다. STX 리조트에서 우리 다 함께 만납시다. 투쟁!
반갑습니다. 작년에 500간부 대회를 했었는데 벌써 1년이나 됐네요. 작년에 너무 감동스러웠고 울고 웃으면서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소중했었죠. 올해에도 정말 소중한 내용으로 많이 알고 또 서로 만나서 웃고 떠들고 또 즐거운 시간, 감동의 시간, 특히 마트의 희망을 보는 그런 시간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그때 만나요. 많이 오세요.
투쟁하는 우리가 마트노조를 지킵니다. 행동하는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노동자가 중심이 되는 세상, 우리가 해냅시다. 마트노조 동지 여러분 사랑합니다.